지금 체육 시간인데 홈 트레이닝 해야 돼요. 심하이 이거 하는 거 하신 거 보신 분 있어요? 예, 최초 처음입니다. 네. 응?
왜?
에?
왜? 왜 오는데? 어? 누나 잠시만 비켜봐.
외롭고 지친 사람들 박수치며 불러봅시다. 왼손 들어 오른손 들어 짝짝짝. 왼손 들어 오른손 들어 짝짝짝. 슬플 땐 박수를 쳐요.
카메라 밑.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라라라라라라 날 사랑.
몇 페이지?
네.
영이가 빨리 나왔어.
아. 야, 아까도 들어왔으면서 좀 민폐 좀 끼치지 마라, 니는.
야, 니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 민망해 지금.
왜 마지막
나는 사랑의 핑계로.
어떡해요?
그날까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아, 하기 싫어.
미쳤다. 언니 네임펜 있냐?
나 한 명 들어왔으니까 멈추다 가자.
나도 빌려줘.
하기 싫어요. 하기 싫어요, 여러분.
한다고.
지금 운동하고 있는 흑설공주 보고 계십니다.
아니, 중학교 쌤이 완전 똑같다. 어, 똑같다.
예.
아니, 똑같네?
응? 뭐라고요?
되게 아파? 되게 아프나?
이게 뭐야? 응? 너무 힘들어요. 지금까지 운동하는 흑설공주였습니다. 안녕.